삼, 이, 일. 안녕하세요, 왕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톰입니다.
무려
다시 찍는다.
전, 전생물이 유행이라서 한번 다시 찍어보는 건 아니고요.
누구누구 때문에 다시 찍게 되었고,
단순하게 버튼을 착각했기 때문이죠. 그럴 수도 있지.
네, 지금 제도 눌러놔요, 녹화 버튼.
어, 확인했습니다. 세 번 확인했어요, 무려.
네, 빨리 하시죠. 네, 일단은 바로 독구갱부터 보시죠.
그럼 네, 들어가죠.
네, 드래고닉, 드래고닉 카이저 버밀리온 더 블러드.
와, 피덩이! 이만한 카드에게 선택받은 카이토시키.
네, 그거 나왔고요. 네, 기동 뭐 효과 바로 빨리 말할게요. 네, 기동 뱅가드 턴 일에서 카브릴로 패 한 장 소울에 넣고, 이제 그 턴 중 이 유닛의 파워 플러스 오천, 드라이브 플러스 일, 그리고 이 유닛을 어택할 때 상대 전열 전부 어, 고-, 배틀을 한다.
왜 그렇게 빠른 거에 집착하지?
그리고 이 코스트로 드래고닉 카이저 버밀리온을 소울에 넣었다면 추가로 이제 파워 플러스 일만에 크릿 플러스 일이죠.
네.
그리고 두 번째 효과는 카이저라는 이름을 가진 카드를 소울 블래스트 하는 것으로 이제 그 턴 중 드라이브 플러스 일을 하는데 턴 종료 시에, 턴 종료 시에 이제 일 데미지를 받습니다.
뭐 일단은 저희가 한번 찍으면서 얘기를 해본 것만 좀 요약을 제가 해볼게요. 일단 첫째, 어, 패를 한 장 소울에 넣는다. 이때 넣은 게 버밀리온이라면 이 부분이 굉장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소울에 이미 버밀리온이 있다면 혹은 카이저를 넣었을 때라고 했으면은 좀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카드고요. 아무래도 일단 두 번째 효과가 굉장히 꿀잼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이 많았어요. 카이저라 붙은 카드를 소울 블래스트 일하는 걸로 턴 중 드라이브 플러스 일, 뭐 그 턴의 종료 시에 데미지 일을 받지만 반동으로 어, 어쨌든 드라이브 체크를 어, 소울이 허락하는 한 여러 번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효과의 보조를 위해 어, 오늘의 카드 같은 걸로 공개됐던 지투가 카이저 슈페리어 라이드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이래서 좀 아쉽, 아쉽긴 하지만 재밌는 카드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스톰씨 뭐 또 말할 거 있나요?
네, 아, 아무튼 이제, <laughs> 이제 기본적으로 선턴에 뭐 효과를 써서 뭘 하기보다는 이제 선 라이드를 하고 나서 그 다음 턴에 준비를 해가지고 또 이제 상대가 한 사 데미지 그쯤 때 한꺼번에 달리는 식의 카드가 될 것 같고요. 뭐 당연히 clan select이라서 성능은 뭐 크게 기대를 하진 못할 것 같고, 네, 그 정도지 않을까.
의외로 성공에 어, 전열 쫙 깔아놓고 프론트를 다중으로 노린다라는 사람들도 좀 많기는 했어요. 자기 데미지 적을 때. 일단은 뭐 나름 재밌는 카드인데
그렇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데, 이 데미지를 <laughs> 데미지를 받는다는 demerit 때문에 이제 선턴에는 아무리 잘해봤자 솔직히 두 번이거든요.
일단 데미지를 받는다라서 이게 뭐 힐도 노릴 수 있어.
두 번째 효과를.
안 죽, 이제 넣기도 힘들고.
이제 지투 효과로 소울의 슈페를 라이드하면서 카이저가 하나, 지 효과로 두 개 해가지고 두 개를 쓰는데 일 데미지를 받잖아요.
그렇죠.
굳이 이런 위험을 감수할 바에는 두 번째 턴까지 참았다가 쓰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뭐 구성도 좀 말이 많아요. 십육 클이냐, 뭐 십이 프론트냐, 막 이런 식으로도 얘기가 많기 때문에 꿀잼 카드가 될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물론 짱세다고는 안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뱅가드 정보국으로 이번, 어, 대회전, 이제 대, 일본도 코로나 사태가 좀 심각해져가지고, 어, 특별 공지가 내려왔습니다.
네. 뱅- 네, 원래는 대회 이월 달에 이제 대회가 끝나고 팔월 갱신을 할 예정이었는데 이번에 대회가 다 취소가 되었죠. 그래가지고 그냥 바로 팔월 공개를 했습니다. 뱅가드 쪽에서.
그렇죠.
네, 바로 보시다시피 네, 죽었습니다.
네.
뭐 죽은 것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죽었다기보다는 네반 루아드처럼 시너지가 너무 좋은 두 놈을 섞지 못하겠죠.
네,
한쪽의 카드만 네 장을 넣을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돼 있죠.
네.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천이신뢰가 발매될 쯤에 애초에 저희 골파일 먹는 사람도 없었고,
일판 그때쯤에부터 이제 한국은 코로나 이제 경계 체계가 좀 심각해지면서 샵대회나 이런 데도 참가를 못했기 때문에 체감을 못한 강함이에요.
네, 저희는 이, 네, <laughs> 체감을 해본 적은 없고, 뭐 아무튼 그래도 일본 대회에서 엄청나게 높은 픽률을 보였기 때문에 뭐 이, 이제 정상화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얘 제외하고 나면 다시 올라올 만한 덱이 일단은 뭐 루아드나 이런 애들이 다시 좀 스근스근 올라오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지금 또 버뮤다가 한창 강점기라서 어떻게 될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로 이제 먹는 놈이 있으면은 풀리는 놈도 있어야 되죠.
네, 초가 돌아왔죠?
네, 말소자 이제 디센던트 측에서는 나름 반가울 아이, 아이고요.
사실
관련해가지고 뭐 나, 얘가 먹은 것 자체가 좀 애매했던 부분이라 사실 전번에 앵거랑 풀릴 때 같이 풀리게 맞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좀 늦게 풀린 감이 없잖아 있고요.
뭐 사실 이거 돌아온다고 해서 와 존나 세다 라고 할 만한 카드는 아니긴 합니다.
지금 애, 애초에 지금 나루카미가 그나마 이제 그 뭐냐 볼티지였나?
네, 뱅키셔 볼티지 쪽이 이제 그나마 강세형, 강세형 덱이고 뭐 디센던트가 뭐 재미형 덱으로 해가지고 좀 많이 보이는데, 둘 다 이 카드를 굳이 쓸 이유가 많이 없기는 해요.
그 네.
특히 뱅, 어, 순수 뱅키셔 시절과 다르게 볼티지부터는 카드가 되게 그 bind 됐을 때 효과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많아지면서 굳이 이 카드를 쓸 이유가 많이 없기는 한데, 일단은 펌핑이 가능한, 어, 볼티지 효과랑 그 다음에 자체 스탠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궁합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부분에 대해서는 어 뭐 나중에 결과가 답을 알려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신카드가 나오면서 문제가 될 만한 카드를 다행히 발매 전에 errata를 먹였습니다.
네, 발케리온이 errata가 되었죠. 뭐 이유는 다들 이제 아시다시피 마르크 이제 clan selection에 나오는 신, 네,
진 마르크 멜렉이 일단 효과로 자신의 유-, 유닛은 상대 혹은 자신의 효과로 퇴각되지 않는다. 발케리온이 기존에 어, 성역이 아니면 자신의 효과로 퇴각이 됐었는데 이 효과로 퇴각이 안 되다 보니까 매턴 파워 플러스 일만을 먹은 발케리온 두 마리가 전열에 떠당 하고 등장이 되다 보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이제 원래 이제 선역 이에서는 퇴각이 되는데 이제 성역 이의 서클에서 퇴각을 한다, 퇴각이 되지 않았다면 제외한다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errata를 먹였습니다. 어떻게든 기존 텍스트를 살리려고 노력한 모습이 보이는데요. 사실 만들 때 조심하면 됐습니다. 진마르크 멜렉 만들 때 이 부분은.
그렇긴 하지.
그래서 좀 조금 조심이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 이제 뭐 이렇게 해서 어 뭐 말씀드린 것처럼 뭐 금제나 이런 것들 관련해서는 정보가 끝났고, 이제 오늘 이제 clan selection clan 공개로 다크 이레귤러즈 세 장이 됐는데요.
음. 하, 네.
신규 뭐 그렇죠.
네. 아이언 하트 어쌔신. 이거 같은 경우는 애초에 오카로 공개된 카드죠.
네,
뭐 간략하게 효과를 먼저 말하면 rear guard에서 부스, 어택이나 부스트 한, 했을 때 soul charge를 하, 해도 좋다. soul charge하고 이제 자신의 소울에 동명의 카-, 유닛이 이제 세, 세 장 이상이면 counter charge도 한다.
그렇죠.
그리고 ride 되었을 때 이 카드를 rear guard에 call한다.
뭐 엠블럼 마스터하고 궁합이 좋은 카드고요. 예전에 이제 킬러테일 같은 것들 못 잡아서 아니면은 킬러테일 한 장만 잡아서 이렇게 고생하던 거를 좀 배려해서 만들어준 counter charge 유닛 같습니다. 이걸로 다기레도 카차 유닛이 두 종류입니다. 굉장히 우수하고 범용성이 높기 때문에 일반 다기레 유저분들은 눈여겨볼만 하고요. 다음 카드도 당연히 눈여겨봐야 됩니다. 무려
네, 이제 포이조닉 어, 어댑터인가 어쨌든 앱, 아부닥터인가 어쨌든
어브닥터요.
브이알 등장 시에 일 캅을 패를 하나 drop하는 것으로 이제 자신의 deck에서 grade 이 이하의 동명 유닛을 normal 유닛을 세 장까지 선택하고 이제 그중 두 개를 soul에 두고 남은 거는 rear guard에 call하고 deck을 shuffle한다.
일단 말이 안 되는 카드입니다. deck 세 장 압축, 일 캅을 압축을 그냥 하는 게 아니고 패 하나랑 rear 확정 call로 이렇게 해서 해주는 카드고요. 양심은 지삼까지 안 된다는 점 정도? 사실 이미 너무 좋은 카드라서 이 카드에 대해서 굳이 말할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카드도 당연하지만 다기에 어디서든 쓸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경쟁률이 치열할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뱅가드 정보국에서 공개된 마지막 이제 오늘의 메인 카드죠.
네.
자, 기재의 이제 사도였죠.
네. 사도
가스틸이
가스리
새롭게 들어왔습니다. 이게 기재의 사도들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친구도 특이하게 기프트가 없습니다. 효과 부탁해요.
뭐 그냥 뭐 기프트 같은 거에는 지들이 생각해서 뭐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얘들한테 안 주는 거라서 뭐 그레도라 같은 거는 평범하게 있었고 하니까
그것도 그렇습니다.
그런 것 같고, 어쨌든 효과 뱅가드에서 자신의 battle phase 개시 시에 일 카브를 하는 것으로 one draw를 하고 소울 다섯 장 당 상대가 이하의 효과의 하나를 선택해서 자신은 그 효, 효과를 원하는 순서대로 이, 이행을 한다. 같은 효과는 선택할 수 없다.
네, 일단은 중요한 거 하나는 어, 뭐 protect가 없다 보니까 원두를 줬고요.
첫 번, 음.
그리고 효과를 고르는데 상대가 고르고 발휘하는 건 자기가 정한 순서를 정하죠.
네, 그리고 첫 번째 효과 그 뭐 그 턴 중 자신의 전열은 전부 크릿 플러스 일. 두 번째 효과 그 턴 중 상대 vanguard의 파워를 일 대 일이 되도록 증감한다. 세 번째 효과는 상대는 자동 능력을 전부 발휘할 수 없다. 네 번째 효과는 상대는 자신의 패의 하-, 카드 한 장을 데미지 존에 둔다. 아, 뒷면으로 둔다.
뭐 일단은 여러가지 효과들에 대해서 설명이 돼야겠지만 첫 번째는 전열 전부에게 크리를 뿌리는 거, 이제 가스틸 쪽 전열의 크리가 당연히 올라가는 거고요.
네.
두 번째는 가스틸이 아닌 상대 vanguard의 파워를 일로 조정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자동 효과를 잃는다는데 이제 중요한 게 뭐 센티널이 어, vanguard가 히트하지 않는다 자동 효과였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들어간 거고, 뭐 지금 당장 유명했던 그루그윈트도 일단 자동 효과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효과들을 막는 효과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제일 중요했죠. 사실 상대는 자신의 패 한 장을 데미지존에 둔다. 이게 문제였는데 일단은 소울 다섯 장당 선택이어서, 그리고 상대가 선택이기 때문에 소울 스무 장이 아니라고 하면 일단 데미지 일 댐을 회피도 가능하고, 자신이 데미지가 여유가 있다면 오히려 일 댐을 받는 선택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음... 아...
왜 이렇게 한숨이죠?
왜 한숨이 나올까요? 어쨌든 이제 뭐 상대로서는 세 번째 효과가 제일 만만하죠.
냉.
자동 능력을 발휘할 수 없다.
그쵸.
뭐 절가를 못 쓰긴 하는데 절대가드 같은 경우에도 요즘 뭐 삼만 가드 쓰는 경우도 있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 친구들이 자체로 펌핑이 없어가지고 굳이
일단은 음, 음. 다기에가 일단 리어 펌핑이 굉장히 부족한 클랜이기 때문에
네, 굳이 또 절가를 쓸 필요가 있나 싶을 때도 있을 테고, 이게, 이게 일 순위겠고, 그리고 뭐 이 순위는 좀 애매한데 크리나 파워가 되겠죠 아마.
음, 그렇죠. 네, 일단은 패에 여유가 있다면, 막을 여유가 있다면은 파워, 파워일 거고, 반대로, 어, 똑같죠. 똑같이 여유가 있다면 크리도 상승도 사실 상관이 없죠.
일단은 뭐 아까 말했다시피 이 친구들이 펌핑이 없기 때문에 크리를 붙어도 그렇게까지 위협적이지 않을 거예요 아마.
뭐
그렇기 때문에 뭐 겨-, 크리가 좀 더 우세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파워 일이 더 싫지 않을까 싶었는데 크리가 좀 더 이제 가스트 입장에서는 유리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뭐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펌핑이 잘 없다 보니까 덱 짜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곤란한 카드이긴 합니다. 이걸 메인으로 쓰기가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일단은 뭐 제 효과를 다 보려면 소울이 이십 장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선턴 이제 선 지삼 대 이십 장 모으기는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좀 메인으로 쓰긴 힘든 카드 같아요.
그렇죠. 일단은 그리고 마지막 그 데미지 주, 준에, 데미지 존에 카드를 놓는 게 패에 있는 카드를 두는 건데 꼭 카드라고 규정이 돼 있지 않아서 마커 계열도 내릴 수 있거든요.
예, 딱히 뭐 유닛 카드 이런 게 아니라서 마커 계열도 내릴 수 있고, 이제 마커 규정상 이제 소멸되죠.
마커 규정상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뭐 일단은 당장 떠오르는 건 버뮤다 하고 퀵실드 마커죠.
네, 버무다나 퀵시들 마커 그리고 프로텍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에서 데미지를 놨을 때 바로 소멸이 되기 때문에 내가 오 데미지라고 해도 마커나 이런 거를 이제 데미지에 두면 재정상 바로 소멸되기 때문에 내가 지지 않거든요.
네, 확정 데미지를 일단 피할 수 있습니다. 일단 오 대 확정 킬을 노릴 수 있는 카드긴 해서 뭐 얘기 나왔던 게 뭐 제, 이제 뭐 회심의 일격 카드 같은 느낌으로 한두 장 채용해보지 않을까?
보통
다른 덱에서 이런 식으로 얘기가 좀 많았죠.
네, 딱 그 느낌이에요. 사실 얘 one tool로 쓰기엔 너무 힘들어요.
그쵸? 솔직하게 뭐 원툴로 못 쓸 것도 없긴 한데 원툴로 쓰기가 너무 힘든 카드라고 생각됩니다. 저도.
그래서 기존 다길의 덱에 한 두 장이나 한 장 정도 조커 카드로서 이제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일단 오늘 공개된 카드, 어, 사실 두 번째 녹음이라 녹화고
네. 두 번째 녹음이라 겁나 빨리 말했습니다.
제가 일부러 좀 빨리, 템포를 빨리 잡았어요.
예, 저희가 놀
왜냐면은 지금 스톰님이 아까 상태를 보셔서 알겠지만 상태가 안 좋아요. <laughs> 그래서 좀 빨리 했고요. 오늘 좀 일부러 짧게 했는데 사실 지금 그 이후에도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이후에 이제 이 점 영 소식이 있습니다. 일단은
네.
정말 기대가 반이면 좋겠는데 반은 아니고요. 당연하지만 그래도 뱅가드 유튜브 하는 사람으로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나도, 나도 이십 퍼센트 정도 기대하고 걱정이 한 팔십 퍼센트이긴 한데 뭐
일본에서는 이게 스탠 또 떨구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말이 있긴 한데
이제 블록이 새로 나오는 거 아니냐는 걱정이 좀 많죠.
그걸 가능성은 좀 적은 것 같긴 해요.
지, 네, 그렇죠.
사실은. 네.
셀렉션이라는 이 단계가 굳이 필요했냐? 이, 그렇다고 해서 이 selection이 시즌을 이제 블록을 자를 만한 그런, 그런 스타일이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일단은.
사실 뭐 다 뭐 블리자드사의 어 눈보라사의 모 게임을 하신 분은 좀 알겠지만 사실 이 점 영이라고 해도 뭐 크게 바뀌는 게 없어요. 사실 보통.
맞아요. 사실 뭐 당 이름 바꾸는 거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뭔가 그럴듯하게 이 점 영 이러는데 뭐 결국에는 뭐 룰 좀 바뀌거나 뭐 추 좀 추가되던가
아니면 이제 스타일 효과, 효과 스타일이 좀 바뀐다던가. 예를 들면 리부트 하면서 뭐 기프트 시스템 나왔는데 뭐 기프트 시스템 조금 바꿔놓고서 이 점 영 이럴 수도 있는 거라서
뭐 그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일단은 당장 큰 거, 그런 부분에 대한 걱정은 안 하고 있습니다.
크게 뭐 스탠 뭐 떨구기 막 이런 블록제 이런 느낌의 걱정보다는 어 오히려 <laughs> 변한 게 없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긴 한데 나는.
음, 저는 뭐 일단은 기존 이제 적폐들이라고 할 수 있는 구카드 명칭을 버린다고 해가지고 살, 이 부분이 살짝 기대되는 부분이에요. 솔직하게 말하자면 뭐 맨날 나오던 블래스터 블레이드, 알프레드, 카게로, 뭐 오버로드, 링크 조커, 카우브 이런 거 일단은 안 한다고 한 게 이 점 영이 개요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 영이라는 게 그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아예 이제 신규 애니, 애니메이션을 하잖아요.
오버 거기 맞춰 시작하겠다는 거지.
이제 그걸 아예 메인으로 가겠다는 것 같아요. 이제 카드도 그렇고 아예 이제 여태까지 V 이제 오면서 그것도 멈췄잖아요.
G 시즌이라고 하는 거에 이제 재탕이었으니까.
G 네, 결국 재탕이었잖아요. V 시즌이란 게. 오리지널 카드도 그 옛날처럼 뭐 설정이나 이런 것도 없고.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 점 영이란 게 결국은 이제 처음 하는 것처럼
음, 틀은 그대로 유지하되 새로운 설정과 함께 시작하자, 하자라는 게 아닐까라는 거죠.
이제 네, 그런 개요 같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개요라고 하면서 갑자기 또 신클랜 나오지 않을까 좀 걱정이긴 해요.
그게 제일 걱정이지 사실. <laughs>
딴 건 모르겠는데 신클랜만큼은 진짜 안 나왔으면 좋겠다.
저도 그렇죠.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무려 두 번이나 한 녹음 끝에 오늘의, 어, 정보 영상도 끝을 마쳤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언제나처럼 뭐지?
네. 아, 참고로 이제 참고로 다음 이번 주 금요일 날은 타치카즈 공개고 다음 주 화요일 날은 이제 그랑블루 오바케 공개입니다.
두 개가 공개되면은 일단 셀렉션 원은 전부 공개가 끝나게 됩니다.
네. 이제 셀렉션 오늘 전부 공개가 끝나고 아 selection이 되게 애매하긴 해요, 사실.
뭐 일단은
이제 팩 사기도 애매하고 이렇긴 한데, 어, 어쨌든 뭐 저희가 이제 공구를 하기 때문에 이걸 뜯어가지고 대부분의 클랜까지는 아니어도 영상이 좀 많이 올라올 것, 올라올 거긴 해요. 예정은 그럽니다.
예정은
네, 그렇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주십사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정말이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언제나처럼 오늘도 여기서 빠빠이!
끝!